야, 동료를 팔아?
냐?
야, 이 쓰레기야.
있어요.
여기 있어요! 여기 있어요! 여기 있어요!
아,
와, 이거 진짜 그대로 팔고 갔어.
아이, 팔다니.
아, 찾겠대.
협력 플레이. 가자.
루스.
누구 캐비넷에 들어갔다.
<laughs> 벌써부터 배신이 난무하는군요.
아이, 배신이라뇨.
아, 잠깐만요.
서로를 잘 이용하자.
아, 아싸.
회피?
걱정 마요, 제가 가고 있어요.
저는 빠르게 도망치겠습니다.
네, 이타이시마스.
다 나 대신 맞아라.
어?
아니!
바이.
아, 잠깐, 나 이거 달리는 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 있어.
아, 잠깐만, 뚜부님! 이렇게 하시고 혼자 도망간다고?
에? <laughs>
아니, 너무하는 거 아니냐?
뭐라? 이상하다. 두 사람 이상이 잠깐 보인 것 같은데. мя옹? 뭐야?
아, 그 뭐 이렇게
안 돼, 뚜부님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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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мя옹. 어라. 아! 아, 요 어디 있겠지?
종소리
아이씨.
아니, 여러분 왜 이렇게 많이 당해?
속에서 사람 하나가 있었던 기분.
노가리 타임, 노가리 타임은 없어.
뭐야, 이 사람 왜 여기 있어?
사이 밖에 있어요.
진짜 있어요?
저기 옆에 있어요.
야, 동료를 팔아?
냐?
야, 이 쓰레기야!
걱정하지 마.
저기 앞에 사람 있어요. 사람 있어요.
아니야, 집착 대상이 있어요.
아, 그게 집착이 나네.
여기 있어요! 여기 있어요!
이, 아,
여기 있어요!
와, 이걸 진짜 그대로 팔고 갔어. <laughs>
<laughs> 아이, 팔다니.
아, 찾겠대.
협력 플레이.
얍, 얍.
아이, 이걸 teabagging을 해? 야, 이 쓰레기야.
아, 이게 티뱅이에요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룰을 몰라. <laughs> 나 카리마가 안 돼서 이거?
그 방향으로 계속 가시면 두 명 있거든요?
뭐라고요?
어거.
저건 진짜 그거예요.
아니, 아무 이유 없이 동료를 판다고? 자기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?
맞아.
반대 방향 알려줬다고 빨리 구하러 와줘.
아, 거짓말쟁이 같은 이라고, 씨. 반대방향 알려줬다면 거짓말쟁이.
진짜
아니야, 진짜 반대 방향 알려줬어요.
얼마 안 남았다고.
제 목표도 얼마 안 남았.
그 선생님이 터트려버리시면 팝콘을 좀 잘 튀기시네요.
아, 죄송해요.
<laughs>
바이.
누가 엄청 즐거워하시는데요.
왜?
분들 오셔서 내가 무슨 좀 알려주세요.
잠시만, 잠시만. 저 살려주시면 동료 팔게요.
어, 뭐라고요?
아니에요.
저 먼저 갈게요. 잘 있어라, 더러운 세상아. 예.
<laughs>
아, 젠스님 먼저 갈게요.
아, 꼴등은 바로 따라가겠습니다.
아이, 어서 와. 여기 따뜻해.
개구, 개구.
개구.
너라도 도망가.
내가 알고 있는 개구멍밖에 없어.
어이, 꼬맹이, 살아라.
잘 알아.
<laughs>
<laughs>
있는 사이로
아저씨? 아!
아,
자기는 남길 수 없어.
허리 찜질.
와.
자기는 남길 수 없어.
살인마승.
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사정을 봐주셔서 <laughs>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막 골랐는데 그게 좋은 거였대.
저 목숨 걸고 도망쳤는데요?
저도요.
우리 최선을 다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그거 만만하지
뭔 소리야.
아, 이거 안 했는데?
아, 바이오 해저드 2.
않아서 숨어 있었던 거예요.
이거 뭐임?
몰라.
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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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밖에 안돼.
도망가.
한 번 더 온다.
도망가. 하고 빠져야 돼.
어떻게 하려고요?
네.
도망가.
길 막는 거는 나도 모르겠고 히트 판정이 이상한 거고. <laughs>
일단 피를 빨고.
왜 안 눌려?
닫아.
야,
나이스 나이스. 도망가. 도망가. 할 수 있어. 아, 못할 것 같아.
이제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변신했어.
아, 어딨어?
니게로!
일단 저 네, 패시브. 뭐 이제 자힐을 할 수 있다. 뭐 그런 것도 있잖아.
자, 반전도.
네, 찾아볼게요. 잠시만요.
그 제스님 그냥 스페이스바 연타하면 빨리 죽어요.